안녕하세요. 오늘 라이더백을 하는데요. 카드 소환이라는 마술입니다. 카드 소환술이라는 마술인데 김장만님 사이트에 있어서 해법을 올릴까 말까 고민 중인데 마술하면서 생각하고요. 일단은 마 섞어서 이건 마 섞어도 돼요. 라이더백도 오래됐네. 이제 라이더백 이것도 버려야지. 영상 찍을 때 영상 촬영해야 되겠다. 네, 마 섞으세요. 자, 리프 셔플도 막 할게요. 네, 이렇게 하고요. 테이블 카드. 네, 그리고 테이블 셔플. 네, 파로 셔플. 파로 셔플도 하고요. 파로 셔플. 내가 왜 가로를 했지? 네, 어쨌든 이 정도만 하고요. 빨리 일단은 여기 카드에 다 섞였죠, 카드가. 네, 스톱 해주세요. 스톱. 네, 카드요. 자격하시고요. 자격하셨죠. 그리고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섞었죠? 그리고요, 카드가 지나가도 말해주지 마세요. 네. 이렇게 했나?
지나갔죠? 아, 지나갔어요? 아, 지나갔어요? 아, 그래요? 그 2층에 있어요? 아, 카드가 너무 많아서 못 찾겠는데, 아, 이 카드는 제가 진짜, 이 맛은 진짜 못 찾겠어요. 제가 아무리 마술을 그나마 잘한다고 해도, 이 맛은 진짜 못 찾겠어요. 그래서 제가 당연히 카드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를 소환하기가, Under Pressure, 제가 좀 합니다. 예, 라이더백이어서 좀 그런데, 많이 써서 떡백이 돼서. 네, 카드가 뭐였나요? 4 다이아몬드요? 4 다이아몬드. <laughs> 이게 좀 웃기긴 하네요. 네, 카드를 제가 소환했습니다. 너무 못 찾아서. 네, 그러면은, 해법으로 좀 가시죠. 네, 이 마술은 아주 간단한 마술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해법을 올리도록 하고요. 그 대신 그냥 대충 올릴게요. 왜냐면, 좀 그렇긴 한데, 어쨌든, 일단은 위에 장을 계속합니다. 근데 뭐, 알기 쉽게 에이스 스페이드 기억해도 돼요. 위에 장 기억하고요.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관계님 보고 섞으라고 해요. 관계님은 당연히 이렇게 섞겠죠. 뭐, 그나마 좀 섞을 줄 아는 분들은 뭐, 그냥 이렇게 섞기도 하고. 네, 그리고 딱 없다고 하면서 안 보이지만 위에 카드를 기억해요. 3클로버죠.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뽑으라 해요. 잘 기억하시라 하고 10다이아죠. 놓으면은 만났죠. 다 아실 테니까 이제 이건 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한번 뭐 두 번, 세 번 섞어도 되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뒷면이 보이게, 앞면이 보이게 하고, 네, 카드가 지나가도 말하지 말라고 뭐 하고, 뭘 기다리냐? 아까 그 제 키카드였던 3 클로버를 샀습니다. 3 클로버 나올 때까지 기다려요. 다 나왔죠? 그러면 이 다음 카드가 무조건 광기님 카드라고요. 그래서 10 다이아몬드죠. 그래서 속으로 10 다이아몬드 나올 때부터 10 다이아몬드 속으로 말하고 지나갔다 하고 지나갔다 하겠죠. 그래서 뭐 연기를 합니다. 뭐 지나갔어요? 뭐 하고, 네, 지나갔어요 하고 뭐 얘기를 해요. Under pressure. 네, 그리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말했냐고 뭐 10 다이아라고 하겠죠. 10 다이아몬드. 그래서 제가 소환하기 한다고 뭐 못 찾겠다고 막 연기를 합니다. 그리고 딱 10 다이아몬드 할 때 그 마지막 글자가 나올 때 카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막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별로 안 신기하니까 10 다이아몬드 이렇게 하는 마술입니다. 네, 제가 이 Under Pressure로 바로 강의할 테니 네, 재밌게 봐주세요. 네, 지금까지 마술이었습니다.